一人でいるのが気楽じゃない。
안 들어가지.
わがままだったと。
일본인과 결혼해 시어머니와 함께 살며 이십 년 일본 생활의 일상을 들려드리는 킴스입니다.
좋아. 아, 난 겨울이 너무 싫어.
나는 겨울이 좋아.
추운 거. 겨울에는 음식은 맛있어. 겨울 음식 뭐가 제일 좋아?
육개장 이런 거.
뭐?
국밥 이런 거.
응.
나는 육개장.
육개장이 제일 좋아?
응.
닭게장은 자신 있다. 육개장은 돼지고기고 닭게장은 닭고기야. 어느 게 더 좋아?
소고기. <laughs> 이거 없어? 소고기는 아니야?
그럼 소고기국이지.
어, 그런가?
나도 소고기국은 좋아해.
음.
소고기국 한번 끓여볼까? 언제?
응. 겨울 되면 한국 가고 싶어.
추운데 이상하게 한국 가고 싶어.
그럴 때 뜨끈뜨끈한 나, 뭔가를 먹을 거야.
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어묵. 아, 맞아. 추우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이 생겨.
맞아. 어, 젖었다.
젖었어? 그럼 널어야. 밥 먹어야 되니까 빨리 내려와.
さつまいもふかしたの？
サラダも作ってるけど、よかったら。
お野菜食べたいけど、お野菜不足だ。
卵は嫌い。
茹でたのと食べない。どうも茹でたのダメなの。半熟のがいい。温泉って何年ぶりかな。
어머님은 삶은 계란을 싫어하시고 흰밥에 다른 것이 섞이는 것도 좋아하지 않으신다는 걸 이제야 제대로 알게 됐어요.
卵がなんでそんな嫌いなの？
半熟でないと。
半熟でいつも家来がつく。
いや、だからよ、
嫌い
わがままだった。
全部家来が。
ろくなこと言う。
が。
ああ。確かに私はね、わがままかったことは事実だ。事実だからね。
じゃなくて、お家に家来が。
家来はいない。
うちの前立ったらやっぱ。
家来はいないけど、おじいさんは大事にはしてくれたわよ。朝食取ったから、そんなにお腹は空いてないんだ。
パンできた。
할머니 잘라주는 게 낫지 않을까?
うん。
私の好きなさつまいも。
入って。
あ、パン美味しい。
ちょうど栗の味がする。うん、
春ちょっと待ってね。
こう食べれるね、お豆腐ね。
食べやすいですよね。
うん、美味しいサラダの中に、うん、お豆腐入れるとね。
いいですよ。
でも貸し切りお母さん。
貸し切りははじめ。
お部屋は？
お部屋に風呂がついてる。
うん。え？あ、なるほど。
だお母さん危ないから。
ああ、なるほど。
お母さん。
へえ、いいの食べて。
うん、もちろん。
これ美味しい。何にもなくてもみんなといただくの一番ごちそうになるもんね。
そうですね。
うん。
문화가 다른 일본인 시어머니는 좋고 싫은 걸 분명하게 말하지 않으시니까 삶은 계란도 덮밥도 모르고 매번 드렸는데 싫은데도 참고 억지로 드신 거였어요. 나는 이거 싫어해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돌려서 말하니까 알기 어렵습니다. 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라는 일본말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이라는 뜻인데 한국 사람인 저에게는 오해하기 쉬운 문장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정말 싫을 때, 가능하면 피하고 싶을 때 이렇게 표현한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오늘은 어머님이 이 년 동안 아프셔서 한 번도 가지 못했던 온천 여행 가기로 했는데요. 요즘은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무엇보다 어머님께서 체력도 많이 회복돼서 이제는 무리 없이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일치기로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준비 다 됐어?
응, 응. 온천 아니고 한국 가고 싶어. 찜질방 가보고 싶어. 드라마에서만 봤지.
안 데려갔어?
갈 기회가 없었잖아. 계란도 먹고 싶어.
아, 머리에 깨서 먹는 계란인데. <laughs> 너 저번에 한국 갈 때 얼마 냈더라?
이십? 얼마였지?
꽤 많이 냈던 것 같아, 그지? 해외여행 갈 때 인터넷 안 되면 말도 안 되지 않니?
응. 꼭 필요한 거야.
근데 너 대만 갈 때 그때는 어떻게 했지?
나는 공항에서 샀지. 조그만 카드 같은 거를 핸드폰에 끼워서 쓰는데 이런 팁 같은 거.
응, 응. 이심을?
내 거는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냥 잊어버리면 데이터 다 날아가. 왜?
다 그렇게 하는 거야?
그거는 타입이 있지.
응.
팁을 하는 것도 있고 그냥 다운받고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다운받아서 하는 게 훨씬 편하겠다.
음, 무서워서 그 떨어뜨릴까 봐.
해외여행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인터넷 연결입니다. 가족에게 카톡으로 바로 연락도 해야 되고 낯선 여행지에서는 구글 검색, 지도, 번역 앱 같은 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행 전에 일일이 이심을 구매를 하거나 교체를 할 필요가 없이 미리 앱을 깔아두면 도착하자마자 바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Saily 이심의 제작 지원을 받습니다. Saily는 국가 전용 플랜과 지역 플랜을 모두 제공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본을 여행하신다면 일본 단일 국가 플랜 하나로 충분하고 파리, 런던처럼 여러 나라를 여행할 경우에는 유럽 지역 데이터 플랜 하나로 해결이 됩니다.
설치하는 방법 좀 가르쳐줘봐.
애플 스토어에 가서 Saily 이심을 다운받고 국가 선택을 하고
우리는 한국 갈 거니까
한국을 선택하고 여러 플랜이 나오니까
가면 한 이 주일은 있어야 되니까
음, 다 삼십 일 플랜인데 오 기가바이트면 십 달러, 천오백 엔 정도인가? 거지.
만 오천 원 정도겠다. 가격이 우리가 전에 썼던 것보다 훨씬 싸네.
전에는 우리 둘이서 만 이천 엔 정도 냈으니까. 근데 삼십 일이나 있는데 이 금액인 거야?
된다 그러면.
각 나라별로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한 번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전 세계 이백여 곳 이상의 국가를 다양한 요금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오 기가바이트 삼십 일 플랜이면 일주일 여행하기에 충분하고 부족하면 일 기가바이트 단위로 추가 충전이 가능합니다. 광고 차단 효과와 앱 보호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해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saily 닷컴 슬래시 kimsjp를 방문하시고 결제 시 코드 kimsjp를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待ってね、엄마。ちょっとだけ待って。 조금만 기다려. 엄마 갔다 올게.
ありがとう。寒いかな。夜になると寒く。
マスク持ってる？
うん、持ってる持ってる。今しといた方がいい？まだいいでしょ。
うん。
よこしょ。風があるね。
うん。
ちょっとね。いいですか？
はい。今日お母さん前に乗ってください。
前？
오늘은 어머님께 앞자리를 양보하기로 했어요. 조수석에 앉아 아들과 다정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시원하고 맑은 하늘도 잘 보고 단풍 구경하시라고요. 그런데 아들 옆에 항상 앉으시려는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이해가 됐던 건
紅 茶。
カプチーノ추울래나?
아니에요.
빨리 고민. 빨리 고민해. <laughs>
困りました。では、ただいまよりお作りしますね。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が、おばあちゃん。
大丈夫。
ティッシュ、ティッシュ、ティッシュ。あ。
前の風景を楽しんでください。
気分、うん。気分転換になって。
うん。
これ美味しい。
美味しいよね。
うん。
そう、新しい新作なんだよ。
製品なの？
そうそう。
ああ、ほんと。よかった。
人気なんだよ、すごく。
あら、ほんとよかった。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사이타마현에 있는 후카야 하나조노 프리미엄 아울렛 근처에 온천을 가고 있는데요. 쇼핑하기도 좋고 당일치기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젊었을 때는 어머님이 당연하다는 듯 남편 옆 조수석에 항상 앉으시니까 제가 질투 많이 했어요. 지금은 딸하고 뒷좌석에 앉아 이야기 나누고 좋기까지 한데 뒷좌석이 상석이고 운전자 옆은 조수석인데 제가 속이 좁아서였는지 뒤에 앉아 있으면 질투가 그렇게 나더라고요. 요즘은 남편과 어머님이 둘이서 다정하게 대화하는 모습을 봐도 마음이 편하고 좋은데 그땐 그랬어요. 혹시 나처럼 느끼는 사람이 또 있나 싶어 찾아보니 그런 며느리가 꽤 있더군요. 어떤 일본인 며느리가 올린 글이 있었는데 남편이 운전할 때마다 시어머니가 꼭 조수석에 앉아 고민이라는 글이었어요. 댓글 대부분이 그걸 왜 질투하냐는 반응이 많았는데 일본 며느리들이 더 쿨한가 봅니다. 그런데 저도 나이가 어렸고 매번 그러시는 게 이해가 안 가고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자리와 역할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그런 심리적 경쟁 같은 건 이젠 없어졌어요.
それもらっていこうかな。変なブランドじゃないよね。ああ、ほんとに。
アメリカの。어, 예쁘다.
만 오천 엔이.
어, 그래? 그것도 싸네.
학교 같아. 아니, 근데 이게 단단하진 않아.
なんかこれ、もらっていこうか。
단단하진 않아.
ね。
그치. だよね。
これで も、 もう、もう これしかないんだろうね。
어, 나 갖고 싶으면 엄마 사줄게.
つけ抜け。お店の方いらっしゃる？ここに出てる一点だけ
책 같은 거는 뭐 안 들어가지.
と思って。
ニューバランスはそこよ。아빠。食事は温泉の中で持ってくる部屋に。
が、ああ、あ、ああ、そうなの。
응, 써봐.
そういや。
이거 어때? 이거 입어볼까 나?
이거?
어, 이상해?
え、おかしいよ。
아, 색깔 이거 말고 까만색이나 뭐 이런 거.
아, 아니, 까만색?
어.
어, 뭐 괜찮네. いいんじゃ ない？
아우, 아우, no, 안 돼.
どう？ダメか。
어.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에 오픈했는데 꽤 큰 규모 아울렛이고 새로운 곳이라 깨끗하고요. 브랜드도 많이 입점해 있고 근처에는 온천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일본에서 명품을 가장 많이 구비한 곳은 후지산 바로 아래에 있는 고텐바 아울렛이라는 곳인데 거기는 하루 종일 쇼핑해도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에요. 고텐바 아울렛은 웬만한 명품은 다 입점해 있고 세일도 많이 해요. 여기는 거기에 비하면 중급 정도 아울렛입니다.
돈 넣어야 돼?
응.
오, いいね。
いいじゃん。テレビ。
<laughs> テレビもついたよね。いいね。
そうなんだ。
こちらですね。お部屋の鍵になります。
しんどい。
ああ、そうです。
大浴場行かれる際は男性様、女性様とお持ちいただいて、お部屋の鍵をかけていただいてご利用ください。
ああ、しんどい。座らないとしんどい。
こちらメニューございますので、お食事ご注文の際に。
はい。え、あれ。
はい。
밥을 먹자. 배고파 죽겠다.
ああ、お腹すいた。
うん、早くご飯を食べたい。
あれ、うどんないね。
え
なんか別の場所なの、ここって。
아, 다른 곳 같아.
あそこのレストランで。
こういう雰囲気の体験も楽しいものよね。
うどんないよ。
違う場所だと思うよ。
え、何？
どういうこと？
ここを予約してる場所？
そうだよ。
じゃないと入れないんじゃん。
あ、そうだね。
エビフライセットをみっつと、イクラ丼セット、ポテトフライをひとつと、
いくら？
美味しそう。
これ水とかするの？
おー。
これ、あなた。
じゃ、でかっ。
어, 그쪽으로 밀어야겠는데?
ノンアルコール。
え、
ノンアルコール。
うーん、ポテトうまっ。
本当ご苦労様でした。楽しい。
食べ食べよう。
まあ本当お腹すいた。おつまみが食べたいんです。ちょっともらうね。
응.
お父さんがほら、もらって ね、あの向こう に渡したね。
이건 뭐지? 이건 뭘로 해서 먹지?
음식이 여기가 더 낫다.
응.
음, 맛있네. 새우 한 마리 줄까?
먹을 게 없어지잖아.
먹어.
밥이면 돼. 이거 한 개 줄까?
음.
어? 와사비全部落ちちゃった。お父さんいくら食べる？お皿ご飯ちょうだい。タルタルこれ。
음.
うん。
맛있지? 음. 이런 온천치고 맛이 좋은데.
ラーメン
음.
저희 집도 외식을 가면 시어머니는 아들 챙기고 저는 딸 챙기고 그러는데 자식을 키우고 나이가 들어보니 조수석에 시어머니가 앉으면 어떻고 아들만 챙기면 어떠냐는 생각이 들어요. 딸이 결혼하면 저도 사위보다 딸 옆에 있고 싶고 더 챙길 테니 어쩔 수 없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맛 좀 보자.
일본에서는 겨울에 당일치기 온천여행을 많이 즐기는데요. 방을 몇 시간 동안만 빌릴 수도 있고 라운지에서 식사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ひゃくごじゅうえんだ。
온천 입장료는 대부분 만 원 안팎이고 큰돈 들이지 않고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건 미타라시 당고 떡인데요. 부드럽고 한국의 조청 맛이 납니다.
美味しいで す、それ。
みたらし団子。
みたらし団子、美味しかった。
食べなさい。本当に今日ね、もう本当に何ていうのか、ここまで来れたっていう、シーツも無事に、今日はもうそれ風景にも感動したわけ。今日の空っていうのは、こっち全面全部青空してて、
久しぶりにドライブしたからね。
うん、こんなに私今まで自分で感動しなかったかなと、ひろし、
なんか足が痛いから、
そう、
そう、そ、
それに意識してたから、
空を見ても、
それ、それも、うん、それも過分にあると思う。
空見る暇もなかったんだよ。
喜びも以前よりは、もちろん足もね、良くなったということ言えるけど、風景そのものを見ても、
うん、そうですね。うん。
綺麗だな。
自分で本当にそのまま、そうそう、素直に自分が表現できる、もう本当にこんなに綺麗、綺麗だったかなと思うぐらい、自分が
余裕ができたんだよ。うん。
ああ、そ
不思議に。で、体がここまでできたのはあなたたちのおかげで、あそこの北海道まで行って、ね、あったまった。
う。うん。じゃあ入ろう。
もうはちじはん前。
うん。
どうすんの？
で、でもあんたも
あなたたち戻ってくるの、ここに。くじまえ、もう余裕持って戻らないと。
うん。じゃあ行ってこよ
湯冷めする。本当に体芯まで温まったから気持ちよかった。
う。うん。古いけど。
ねえ、うん。
古くても、あの、今日は人少なくてよかった。
本当。
うん。た
よかった。
おばあちゃんお茶。
ああ、サンキュー。
まだ忘れない。
うん、こんばんは。
ありがとう。よく言う、あの気がつくね。一人っ子なのにあの子はいい子に育ってるから、一人っ子でっていうのはなかなかうまく育たないけど、丸く育ってるから。こう独特の子ってあるからさ、一人っ子に見えないっつって。
<laughs>
ね。
そうだよね。
お兄ちゃんいそうって言われる。
孫が。
でも働いてちょっと変わったかな。
そう、仕事していろいろ学んだから。
そう、それもあるよね。あれに。
お母さん。うん。
なくなるじゃない。
네. 진짜 딸기 같아. 음. だからこれ地元のもの。
うん、地元の。
うん。いや、이런 거 한 개 먹어야 되는데.
え
牛乳、いちご牛乳だったんだ。하루 미안해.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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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해. 혼자 미안해.
너무 잖아요? 너무 잖아요?
どんな感じだった？
今日はありがとうね、本当みんなね。
같다. お疲れさんです。
もう本当に楽しませてもらってありがと
よかったよ。温泉入れて。
うん。
う。
奇跡の時、奇跡。
ね、お食事も美味しかったしね。
カメラがおかしい。最近は義理の母と住んだりする家庭はほとんどないじゃない？
やだって嫌でしょ、基本。
誰が？
一人でいるのは気楽じゃない。他人。
うん。
他人でしょ、奥さんは。
うん。うん。
もしお母さんがお父さんのお母さんと一緒に住んで気持ちがわかるから、今度逆の立場になった時に経験してるから気使わせたくないとかさ、お母さんそれがないじゃん。
自分の、うん。うん。あ、自分の母を。
自分の母と一緒に住んだから多分そういう感覚はない
私の気持ちはわからない。
か、そうそうそう。面倒見て、まあ自分の不安、将来のことで、まあ息子がいるからっていう感じじゃないの。
うん。うん。うん。うん。息子に面倒見てもらうみたいな。
うん、まあそう。
私に面倒見てもらうより、息子にしてもらいたいっていう気持ちだったと思う。
うん、うん、うん、
お母さんは自分の母と一緒に住んだから、お父さんの気持ちはよくわからなかったかもね。
うん。わかんない。
だからお父さんストレスだったかも。
うん、そりゃそうでしょ。我々も人事じゃないよね。自分で一人で生活できないこと。
私たち時期が来たら、私はどうしたいの？
うん。
ちょっと近い距離でたまに来てもらえる。
うん。それももう一番いいんじゃない？そういうの。必要な時にいて、基本自分で独立してるって。
それはベストだね。
まあ、お互い考える始める時期、ごじゅう代。若くもないし、年を取ってもいない。일본 온천 좋아요. 재밌어요.
한국 언제 갈 거야?
가고 싶다. 가고 싶어. 갈 거야? 많이 갈 거야. 안 근데 순두부 마, 마 순두부 말고 말 순두부 아 먹을 거야? 순두부 많이 많이 좋아해.
응.
무리. 설, 설밖에 못했어. 그럼 먼저.
이제 해. 어, 진짜 해야 돼. 난 내일 자야 돼.
응,
이래야 되겠다. <clears throat> 설지 마.
알았어.
내, 내가 할게. 어?
어, 어, 그냥 네가 해. 어. 지방.
먼저.
아니, 이제 웃으면 안 돼.
아, 알았어.
어.
여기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또 열심히 일주일 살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이곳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